잘해주면 좋은데 어, 성공한 영입이 되기는 좀 힘들어 보인다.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말하는 성공의 기준은 구위로 압도하고 긴 이닝을 책임지는 에이스 투수를 원해서 영입을 했는데 이 선수가 만약에 잘해도 이렇게는 못할 거라서, 그러니까 팔색조 맞춰잡는 유형으로 잘하면 잘했지, 네, 진짜 상대가 방망이에 건드리도 못하는 투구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좀 긍정적으로 보자면 그래도 오늘 그래도 지난번보다 나았고 점진적으로 좋아지고 있고, 그리고 경기 운영 능력 자체는 좀 있어 보였습니다. 그래서 뭐 좋게 보면 그렇지만은 이 선수를 영입하면서 우리가 애시당초 기대했던 단기전에 일선발 에이스는 되기가 거의 어렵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던지는 거 보면서. 그래서 뭐 하, 아쉽게 되었죠. 아쉽게 되었는데 근데 뭐 네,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. 뭐 더 얘기하는 건 저도 뭐 필요 없는 얘기인 것 같고, 뭐 이유로 나오니까 어찌됐건 뭐 더 이상 외국인을 바꿀 수도 없고 뭐 돌이킬 수 없는 일이니까 이왕 온 거 벨라스케즈 선수가 다음 등판에서 더 잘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요. 뭐 지금 당장 달리 대안이 없기 때문에 네, 뭐 욕하는 건 욕하는 거고 잘해주기를 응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